날 봉사활동이 있네요.
음. 아, 봉사, 어디서 봉사활동하세요?
아, 저희는 이 전 세계적으로 백칠십이 개국에 이 저희 봉사활동이 각 나라에 있어요.
음, 음, 그, 저기가, 이름이 뭐예요? 뭐,
아, 여기, 제,
홀트 아동복지예요? 뭐,
아, 그런 거 비슷한 거예요.
음, 그 뭔데요?
어, 잠깐만요.
제목이?
잠깐만요. 여보세요?
네네.
아, 저희는, 어,
네, 무슨,
아, 이거, 이거는 아닌데. 어, 재난 쪽이에요. 재난.
아, 그러시구나.
예, 예, 예.
예. 우선은,
재난 쪽인데, 이제 그, 어, 양로원 같은 데도 가고, 그런 데는 연세 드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그래서 핸드폰 같은 거 잘 사용을 못 하니까, 예, 예, 가서 이제 그런 거 봉사해드리고,
음, 그러면 최근에 생긴 건가 봐요?
그쵸, 그쵸.
음,
생긴 지가 한 일 년 반 정도 됐어요.
네, 그러셨군요.
예, 예.
그래가지고, 우선님은 어떻게 저기, 그, 그, 뭐, 그 호주에 계속 계셨나 봐요?
네, 저는 그쪽에 일 년에 한 번씩 왔다 갔다 해요.
그럼 신학은 어디서 하셨어요?
아, 저는 호주에서도 했고, 알파 크로시스 신학대 들어보셨어요?
아니, 그래도. 아, 그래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그게 자- 어떻게 뭐 교단이 뭐, 어느,
아, 거기는 우리나라 거가 아니에요.
예?
우리나라 거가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그래도, 그래도 교단이 어디로고, 예?
외국 거예요. 예, 예. 아니, 교단은 외국 신학대는 교단이 없어요. 우리나라만 교단이 있지.
예?
교단이 외국 그 알파크로시스는 교단이 없어요. 그냥 전 세계에서 이렇게 하고 싶은 사람들이 거기는 이제 신학교지만은 과도 다른 과가 많아요.
예. 음,
뭐 심리학과라든가 뭐 예.
음, 그래.
어, 예,
그러면 거기는 이제 구원의, 서- 구원, 이제 신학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구원론, 조직 신학이잖아요.
네,
조직 신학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제 구원인데, 구원의 서정을 어떻게 배워요, 거기서 나온?
네. 구원 어, 목사님은 어디 여기서 한국에서 하셨어요?
한국에서 신학이죠. 예, 예.
어, 목사님은 어, 어디 장로 쪽이에요?
예. 예, 그렇죠.
아, 뭐 구원은 다, 그, 어, 뭐 우리가 하- 예, 예.
예. 그렇죠. 서정, 구원의 서정이라고. 아, 그러면 하나님의 속성 같은 거는 어떻게 배워요, 거기서는?
똑같아요.
어떤 건가요?
어, 뭐 이제 뭐 하나님을 이렇게 믿어야 구원과 예, 천국을 간다.
예. 아, 하나님의 속성. 음, 그렇구나.
그거 때문에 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속성이 열두 가지인데. <laughs> 비공의적 속성 뭐 이런 게 있잖아요.
아, 저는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그러시구나. 예, 목사님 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저는 아직 어, 목사 그 증은 아직 없어요.
예. 아, 목사 안수는 안 받으셨구나.
예, 예, 예.
아, 그러셨구나.
예, 예. 저는 그냥 어, 신학하고 어, 전도사 과정 거치고 그리고 이제 그 한국하고 호주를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laughs> 예. 음, 예.
왔다 갔다 하면서 예.
아, 그래요? 그, 거기 호주에서도 그, 뭐, 그, 뭐, 신천지 그런 것이 많이 저기 해요?
신천지요?
이단, 예.
어, 별 관심 없는데요. 그럼 잘 모르겠어요, 그거는.
아, 그래요?
관심 자체, 거기는 뭐 그런 거 관심 자체가 없어요.
아니, 아, 그래요?
이, 한국에서나 뭐 이 단, 삼 단, 사 단 그러지.
오, 예.
외국에는 그런 개념이 없어요.
아, 음,
거기 호주는 제일 처음에 한인이 들어간 거는, 어, 일 세대가 들어간 거는 순복음이에요.
아, 아, 그러시구나.
예, 순복음하고 그 장로.
음,
순복음이 제일 먼저 들어갔고 그 장로가 들어와 가지고 그 호주에는 순복음이 제일 유명해요.
야, 그러시구나. 근데 좀, 그, 거기서도 이- 이만희는 이단으로 알잖아요.
예, 예. 그런 거 관심이 없어요.
예.
예, 알, 뭐, 알려고 사람들이 하지도 않고, 한국에는, 한국에는 굉장히 그게 막 매스컴도 타고
뭐, 뭐, 어, 목사님, 그 목사님은, 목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만희를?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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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은.
음.
<laughs> 예.
저요? 저는, 어, 저도 뭐, 어, 뭐 이렇게 좋게는 생각 안 해요.
예.
예, 예. 그 목사님이랑 비슷할 거예요.
이단, 이단이죠, 뭐.
<laughs> 음.
그래요. 하여튼간에 그러면 목요일 날로 제가 하겠습니다.
목사님, 저기, 어, 연세가 도대체 어떻게 되셨나요?
네.
<laughs> 젊어 보이셔요.
네.